BJ 스파키민입니다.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서버에 하도 사람이 꽉 차가지고 계속 대기 행렬에 걸어놨다가 저의 계정을 걸어놨다가 들어가거든요. 빡세요. 뭐 있다고야. 다른 서버는 왜 유저들이 하나도 없고 서버 남는 거 많은데. 저는 돌격병으로밖에 잘 못하니까, 그것도 평균 0.6, 0.7밖에 안 되는 사람이니까 킬데스가. 이걸 쭉 하겠습니다. 먹고 가자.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나이스. 화염. 아이 개 미친 fucking 킬러시. 아이, 얘 내가 죽이긴 죽인 거야? 안 죽였네. 에헤이, 이런 샤브라테. 확 그냥 몸뚱아리를 쪼개가지고 그냥 새우깡 원료로 만들어버린다. 개놈아.
We control all
오, 야야. 약속발을 움직여야 돼. 우리가 다 먹은 거잖아. ABC를 다 먹었는데 이쪽에서 올 거예요.
아이씨. 오야야야야야야.
An enemy armored train is en route.
Medic.
Biri yaralarımı tedavi edebilir mi?
뭔 개 소리야, 엄마. 뭔 말인지 몰라. 하나씩 따먹어야 돼, 이렇게.
An enemy armored train has arrived.
우리 팀이 너무 많이 그거 이겨가는데? 와, 쟤네 완전 밀렸네. 밀려도 이렇게 밀릴 수 있나? 오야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Nice. 하나씩 이렇게 따먹으면서 다녀야 돼요.
Halfway there, we have the upper hand.
소극적으로 해, 소극적으로. 완전 밀렸네, 진짜. 아이씨, 아브라탱.
이거 이기면 점수 많이 주겠다. 엄청 밀리고 있거든 저쪽. 그냥 압박해. 그냥 압박해. A에서 계속 있어. 그냥 딴 데 가지마. 너무 안 죽으려면 또 여기서 조금 소극적으로 이걸 좀 해주고요. 애들 어딨어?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왜 안 죽어 쟤? 잠깐만. 저거 왜 안 죽어? 피 다 깎아놓은 거죠. 아이씨, 아브라테. 왜 안 죽는 거야? 압박해 그냥. 아주 그냥. 그냥 잣대게 만들어 그냥. 늦추면 안 돼. 와우, 씨, 아브라. 와, 이거 트레인 때문에 안 되겠다.
We are winning.
야.
와, 빨리 끝났다. 1000대 118? 야, 이거 맵 자체가 너무 먼저 밀면 끝나는 거라서 그렇구나. <laughs> 참. 1231점에서 곱하기 보너스 1.5배. 먼저 밀면 땡이요. 근데 저 맵은 조금 밸런스 좀 그렇다. 저거 좀 조정 좀 해야겠다. 저거 맵 억지로 만든, 그냥 억지로 만든 티가 너무 나는데? 이렇게 이길 수도 있네요. 예, 이렇게 수에즈 이렇게 이길 수도 있다라는 거. 그냥 뭐 저는 그냥 제가 잘해서 이긴 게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 내가 아까 그 스코어보드 뭐였지? 잠깐만요. 2kill 3death. <laughs> 다음 영상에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